안녕하십니까. 인질의 프로듀서 이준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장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무대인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인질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일요일 오후 시간 저희 인질을 선택해 주시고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어떠셨나요?
재밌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어땠었나요? 감사합니다.
방금 힘드셨다는 말이 <laughs> 네, 너무 재밌어서 힘드셨군요. 네, 저희 인질은 여기 계신 훌륭한 배우님들과 그리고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너무 오고 싶어 하셨던 이 황정민 선배님과 함께 즐겁게 열심히 진심을 다해 찍은 영화입니다. 그 좋은 에너지가 여러분께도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저희 인질이 재밌으셨다면 주위 분들께도 많은 홍보와 그리고 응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한국 영화의 팬이십니다. 자, 이 영화를 보셨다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그 이름 한 번쯤은 반드시 검색해 보실 류경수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섹시가이 염동훈 류경수입니다. 그런 명언이 있더라고요. 말을 할까 말까 할 때는 하지 마라. 그 명언이 오늘 사실로 판별된 것 같아서 너무 쑥스럽고요. 하여튼 이렇게 극장에 다들 이렇게 직접 와주셔서 영화 봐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한 주도 또 열심히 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반소연 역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 얼굴이 재밌는 사람입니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도 많이 홍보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황정민을 집어던진 남자, 황정민 우리가 납치했다 혀 깨물기 장인 고영롱 역할 맡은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이렇게 영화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호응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오늘 처음 보신 관객분들도 계실 테고 N차 관람 많이 해주신 관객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영화는 놀랍게도 N차를 하면 할수록 더 재밌고 더 볼거리가 풍성하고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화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N차 관람 많이 해주시고 집에 가시는 길에 지인 세 분에게만 인질 대박 메시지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팬한테 어떻게 이래? 너랑 말 안 해. 네, 그리고 예, 이제 아시겠죠? 네, 네, 여기 보시면 황정민 찐팬 역할을 맡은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용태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가시는 길에 입소문이랑 SNS 홍보 많이 해주시면 네, 살려는 드릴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정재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관객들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사진 한번 찍고 싶어서 괜찮으실까요? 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앉는 것도 재밌겠다.
앉아서.
예, 감사합니다. 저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하나, 아유, 참 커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